대표님, 저희 음악방송 1위 하면
손발이 척척 맞아요, 아주.
심장 떨어질 뻔했어요.
Play the Rose! 안녕하세요, 미미로즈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미미로즈의 리더이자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최연재입니다. 네. <laughs> 네, 제가 팬분들께 자주 불리는 별명은 깜냥만두 연재입니다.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미로즈에서 메인 래퍼랑 그리고 모든 올라운더를 맡고 있는 윤지아입니다. 저를 <laughs> 부르는 애칭은 아마도 치즈냥이 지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미로즈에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Inn Hyo Ri입니다. 저는 팀에서 아기 백고와 노란 아기 병아리를 맡고 <laughs> 있습니다.
귀여워.
맞지, 귀여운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미로즈에서 비주얼과 막내를 맡고 있는 아기 토끼 서윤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미로즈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한예원입니다. 팬분들이 저를 불러주는 명칭은요. 명창 다람쥐? <laughs>
명창이를
네, 명창 다람쥐라고 불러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미미로즈는 어떤 그룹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미미로즈는요, 한 명 한 명 캐릭터가 확실한 팀이고요. 그렇지만 팀으로 모였을 때도 확실한 시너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룹입니다. 저희가 알기 쉽게 장미로 조금 표현을 하자면 저희 멤버들을 하나하나의 꽃잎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미미로즈라는 팀명은 어떻게 지어진 건가요?
미미로즈라는 팀명은요, 아름다움을 뜻하는 미미미와 로즈의 합성어로 저희가 아름답게 장미처럼 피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미로즈가 갖고 싶은 땡땡돌 수식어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또 가지고 싶은 수식어가 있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만능돌인 것 같아요. 저희가 보컬, 랩, 댄스, 그리고 예능까지 뭐 하나 부족한 점이 없는 그런 멋진 아이돌이 되고 싶습니다. 미미로즈 만능돌 될 때까지 많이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지켜봐주세요.
아이돌이라면 모두 가지고 있는 단체 파이팅 구호 한번 보여주세요.
사실 저희가 뭘 이렇게 정해놓진 않고 되게 담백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담백하게 하죠.
되게 담백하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멀리서 블루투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다시 해볼게요.
안 맞는데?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그 대표님께 바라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그럼 이거 제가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대표님, 저희 음악방송 1위 하면 길게 휴가 한번 보내주세요. 사실 저희가 데뷔하고 그리고 또 데뷔하기 전에도 워낙 데뷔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되다 보니까 저희가 제대로 쉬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이틀 이상 쉬어본 적 없죠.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통 크게 길게 한번 주세요. 일주일? 일주일? 그러면 음악방송 1위 하면 저희 일주일 휴가 받는 걸로 대표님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로즈의 무대 콘셉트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떤 걸까요?
저는 이건 다채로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저희가 다양한 감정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곡의 분위기도 확확 바뀌고 저희가 뭐 웃는 모습도 보여줬다가 아련한 모습도 보여줬다가 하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의 로즈를 다채로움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번 타이틀곡 킬링 포인트 한 소절 불러주세요.
이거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즈의 킬링 포인트는 저는 저희 사비인 효리 언니 파트인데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5, 6, 7. 꽃밭을 날아다니는 나비의 기분 알 것 같아. I'm so high, so high.
오,
까지 여기까지.
손발이 척척 맞아요, 아주.
맞아요, 맞아요. 제가 생각하는 저희 로즈의 포인트는 여기라고 생각합니다.
타이틀곡 챌린지가 요새 힘들잖아요. 정하셨어요, 챌린지 부분?
저희는 이제 사비 부분에 나오는 개나비 춤을 포인트로 정했는데요. 저랑 윤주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5, 6, 7. 꽃밭을 날아다니는 나비의 기분 알 것 같아. I'm so high, so high. 딴딴딴딴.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팬들과 만나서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 한번 말해봐도 될까요?
제가 사실 저희가 음악방송을 이제 막 1주차를 돌았잖아요. 근데 이게 창문이 이렇게 다 트인 곳들이 꼭 있어요, 대기실이. 근데 거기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밖을 내다다 보면은 선배님들께서 미니 팬미팅을 여시거든요. 그래서 팬분들이랑 이렇게 가까이서 소통하고 하는 게 저는 너무 너무 저도 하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딱 사전 녹화로 무대를 끝내고 함께 무대를 즐긴 다음에 바로 또 팬분들과 직접 만나서 팬미팅까지. 그리고 역조공으로 이제 저희도 팬분들께 막 커피차라든지 분식차라든지 이런 걸 직접 드리면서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팬분들과 이번 활동 안에 음악방송에서 미니 팬미팅 제 소원입니다.
룸메이트와 숙소 생활 모습이 궁금해요.
제가 지금 룸메이트를 연재, 그다음에 예원, 이렇게 저 이렇게 세 명이서 쓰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는 방에 들어가면 수다밖에 안 떨어요. <laughs> 저희가 얘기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수다를 되게 많이 떨거든요. 근데 이제 다들 피곤하고 하니까 씻고 누워서 그날 하루에 있었던 이제 재밌는 에피소드들 있잖아요. 그런 걸 소소하게 나누고는 하는데 그런 게 정말 재밌고 그 하루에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우리끼리 정말 케미가 좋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멤버들과 여행을 간다면 어디로 가고 싶어요?
다 가고 싶어.
저는 어느 곳을 딱 한 곳을 정해두기보다는 다 같이 배낭을 둘러매고 유럽으로 배낭여행을 가고 싶어요.
대박.
근데 이거 진심이고요, 여러분. 다 같이 고생길이 열릴 수도 있지만 전 진짜 가고 싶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사실 이렇게 같이 살고 가족이잖아요. 가족끼리 유럽 여행 한번 가보고 싶지 않아요?
맞아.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나는 한 곳만 다 같이 가고 싶기보다 여러 곳을 다 같이 경험하면서 다 같이 여러 추억을 쌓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다 같이 배낭여행을 가보고
맞아, 맞아.
그럼 중간에 배낭 무거우면 들어주시나요?
싶어요. 킥보드를 타는 걸로 다 같이 헬멧 쓰고 안전장비 꼭꼭 채우고 다 같이 킥보드 타는 걸로 합시다.
윤주가 가장 해보고 싶은 콘셉트는?
저는 되게 어렵지만 저는 몽환적인 컨셉을 되게 하고 싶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어려운 컨셉이잖아요. 근데 또 저희 미미로즈는 모든 컨셉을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꼭 기회 된다면 몽환적인 컨셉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윤주 씨가 몽환적인 표정 한번.
이건 나도 보고 싶다.
응, 나도 볼래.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예뻐라.
예뻐, 아우 예뻐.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멤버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하는 놀이나 장난은 무엇일까요? 몸짓으로 표현해주세요.
아, 놀래키기.
아, 놀래키는 거, 놀래키는 거.
놀래키기?
정답.
놀래키기.
놀래키기.
나 아까도 윤주 한번 놀래켰어.
저 심장 떨어질 뻔했어요.
저희가 사실 서로 서로 놀래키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먼저 이렇게 일부러 빠져나가가지고 와! 이렇게 놀래킨다든지.
맞아.
오늘도 내가 다른 멤버를 놀래켰다 손?
나.
네, 이렇습니다, 저희가.
이게 처음에는 그냥 어쩌다가 이렇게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어쩌다가 누구를 놀래키고 이랬는데 얘 반응이 재밌었어. 이런 말들이 오가면서 이제 아, 얘 우리 놀래켜볼까? 우리 둘이 작당 모의해서 쟤 한번 놀래켜볼까? 요렇게 됐던 건데 그게 요즘에는 약간 거의 습관화처럼 돼서 <laughs> 다들 요즘에는 자기가 별로 안 놀래키고 싶은데도 뭐 이러면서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약간 그렇게 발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댄스 커버하고 싶은 곡 있다면 동작으로 보여주세요.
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제목이. 요즘 유행하는 지코 선배님 노래.
새삥!
아, 새삥, 새삥.
아, 새삥, 새삥! 아니, 나는 지금 이 손짓을 보고 그 소녀시대 선배님의 미스터 미스터 날 봐 이건 줄 알고 지금 잠깐 동안 생각하고 있었어.
아.
정답은 지코 선배님의 새삥입니다.
앞으로 미미로즈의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요?
네, 저희 최종 목표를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한 단계 한 단계씩 밟고 올라가서 정상에 서는 아티스트가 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물론 이제 한 번에 잘 되면은 그것도 좋겠지만 저희는 성장하면서 저희가 보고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걸 다 느끼면서 멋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싶은 게 저희 최종 목표입니다.
앞으로의 활동 계획 부탁드립니다.
저희 미미로즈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어디서든 찾아볼 수 있는 친근한 그런 걸그룹이 될 테니까요. 앞으로 정말 다양한 활동들이 사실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미로즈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실 수도 있고 더 다양한 무대들을 보실 수 있을 테니까 저희 미미로즈 많이 기대해 주세요.
팬들의 질문들로 이루어진 팬바타 인터뷰 어땠나요?
이게 진짜 팬분들의 질문으로 사실 이렇게 모여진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더 어떻게 보면은 너무 뜻깊기도 하고 더 저희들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고 싶어 하시는 질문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저희도 더 많이 알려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말도 더 길어지고 저희끼리도 이런 재밌는 에피소드도 더 많이 말씀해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 오늘 시청자분들 질문 받아서 답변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에게 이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궁금한 점 더 생기실 수 있도록 저희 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지금까지 미미로즈였습니다.
지금까지 미미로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